될려나?
잠깐만, 애기야.
아이고, 죽겠다.
폭설이 쏟아진 겨울밤, 칠흑 같은 어둠 속 어디선가 들려오는 절박한 신음소리. 눈밭 위 성인 손으로 한 뼘밖에 되지 않는 비좁은 철근 틈 사이로 오도가도 못하는 강아지 한 마리가 목이 낀 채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애기야.
살려달라는 듯이 말이죠.
잠깐만, 이게 뭐죠?
예, 예.
잠깐만, 이게 농기계예요?
예.
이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영하 14도의 혹독한 한파, 강아지는 어쩌다 이런 곳에서 발견된 걸까요? 그리고 이 강아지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의 사연 전해드리기 전에 개스트하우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위기의 동물들이 입양길에 오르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월 28일 밤, 성균 씨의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다급한 목소리, 제발 도와달라는 울음 섞인 애원의 전화였죠.
그래서 이제 무슨 상황인지 몰랐고 너무 이제 위급하게 막 거의 울먹이면서 이제 전화하시니까.
전화를 건 사람은 성균 씨 부부가 알고 지내던 이모님, 순주 씨였습니다. 순주 씨는 20년이 넘도록 마을 길거리를 떠도는 강아지들의 끼니를 챙겨왔다고 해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사료를 들고 집을 나섰지만 문제는 날씨였습니다. 지난 설 연휴 기억하시나요? 전국 각지에 기록적인 폭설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발이 푹푹 빠질 정도로 한가득 쌓인 눈에 길 위 동물들이 걱정됐던 순주 씨는 바삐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런데
그때 밥 주러 갔는데 애가 낑낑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네네.
보니까 그 철근 사이에 목이 낀 상태로.
순주 씨는 어떻게든 강아지를 빼내보려 했지만 철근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게 눈이 모두 녹은 뒤 현장을 다시 찾아보니 도대체 어쩌다가 여기 들어가게 된 건가 싶더라고요.
아, 여기 이쪽에 껴 있었던 거예요?
그 사이에 있었다고요?
여기 머리가 이렇게 나와 있었고 몸이 이렇게 다리가 이쪽에 누워가지고.
아니, 어떻게 들어간?
아마도 몰아치는 눈보라를 피하려다 철근의 좁은 틈으로 들어갔을 테고 뒷걸음질 칠 공간이 없어 갇혀버린 걸로 보였습니다. 순주 씨는 경찰서와 소방서에도 도움을 요청했지만 동물 구조는 불가하다는 답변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순주 씨는 지인들에게 전화를 돌렸고 밤 11시 네 사람이 모여 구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어떡해.
이거는 여기 장갑.
잠깐만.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어깨가 절대 나올 수는 없는 사이즈 같은데.
이걸 들지 않는 이상.
네, 이 기계 사장님, 전화를 안 받으세요.
중장비 없이는 철근을 들어올릴 수가 없는 상황.
아니요, 안 돼요. 둘이서 안 돼요. 그 레카를 불러서 이걸 좀 들어 올려 볼까요?
포크레인이라도 부를까 했지만 너무 늦은 시간이라 전화 연결도 되지 않았죠. 강아지는 대체 얼마나 이곳에 갇혀있던 건지 낑낑대는 소리는 갈수록 커졌습니다.
괜찮아요? 잠깐만요. 근처에서 일단은 이걸 이제 벌려보려고 이제 <clears throat> 뭐 기구를 찾았는데 없어가지고 그래도 안 돼서 이제 그 아시바를 좀 두 개를 있으면 될 것 같다고 해서 이제 그분이 집에 가서 아주머니랑 갖고 오셔가지고 저하고 아저씨하고 이제 둘이 이제 양쪽에서 이제 아시바를 이렇게 당겼죠.
1시간 넘게 이어진 사투 끝에 성인 남성 2명이 파이프로 철근을 밀어내며 작은 틈을 만들었고,
자기 벌레 좀 아기를 빼야 되니까.
오, 됐다, 됐다. 오, 얼었어, 얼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유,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무겁니, 나 씨발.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겨우 철근 사이에서 빠져나온 강아지는 털에 살얼음이 잔뜩 껴서는 제대로 걷지도 못했습니다. 순주 씨는 꽁꽁 얼어붙어 움직이지도 못하는 녀석을 위해 자신이 입고 있던 겉옷을 덮어줬고 따뜻한 차량 내부로 강아지를 옮겼습니다. 한참 뒤에서야 온기를 되찾은 강아지는 그제야 자기 몸을 살피기 시작합니다.
아직 이름이 없는데 <laughs> 장수라고 할까요? 오래 살라고. <laughs> 장수야, 장수야, 여기 봐. 아이고, 잘생겼지. <laughs>
혹한에서 겨우 살아남은 녀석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라는 뜻의 장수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3주 뒤 개스트하우스 팀은 직접 장수를 만나러 경기도 평택시를 찾았습니다. 성규 씨가 운영하는 보호소에서 지내고 있는 장수는 밝고 활발한 모습으로 평생 가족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성균 씨가 사비를 털어 모든 예방접종과 중성화까지 끝마친 상태라고 해요. 평택에 있는 허그미 쉘터를 찾자 정말 많은 강아지들이 저를 반겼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장수지만 보호소를 살피며 여러 강아지들에게도 인사를 건네봤어요. 그리고 저 문 너머에 장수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네요.
핑크색 옷을 입고 있네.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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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네네네네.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안녕, 아이고.
이 녀석 자기를 보러 온 걸 눈치채기라도 한 걸까요? 꼬리를 힘차게 흔들며 몸을 부딪혀 오더라고요. 연신 킁킁대며 애교를 부리던 장수는 지난달 1일 중성화 수술을 마치고 건강이 완전히 회복된 이후 실내 견사에서 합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강아지들과도 잘 지내고 사람들과도 잘 지내는 사교적이고 호기심 넘치는 모습에 웃음이 절로 나왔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구조기를 본 구독자님들이 강아지가 바뀐 것 같다, 흑구인 줄 알았는데 백구였다 라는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사실 구조 당일 장수가 조명 때문에 누렇게 보였던 것도 있긴 해요. 그런데 저희도 놀랄 정도로 털이 많이 하얘졌더라고요. 어떻게 된 건가 여쭤보니
한 시간 전에 목욕해가지고 목욕가 많이 하얘졌습니다.
아, 오늘 목욕하시는데도 오래 걸리셨겠어요.
네.
샴푸를 3번을 했어요. 아, 정말요?
라떼 국물.
구조하고 처음 목욕하는 거죠?
예, 2주 됐습니다.
아.
태어난 이후로 평생을 길에서 살다가 이제서야 첫 목욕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뽀송뽀송한 강쥐가 된 거죠. 장수의 모습을 좀 더 집중적으로 찍기 위해 자리를 마련하려는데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됐습니다. 개스트하우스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호두수가 많은 보호소일수록 강아지 훈련은 정말 쉽지 않잖아요. 게다가 소장님은 전문 훈련가도 아니신데
페니.
어머, 뭐지?
강쥐들 이름을 부르며 견사문을 열어줬더니 쏙 들어가는 능숙한 모습. 덕분에 강아지들은 순식간에 본인 견사에서 금세 진정에 잠들었습니다. 최대한 좋은 환경에서 장수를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장님과 소장님의 아내 시즈카 씨는 원래 여행이 취미였던 부부였습니다. 하지만 동물 구조를 시작한 뒤부터는 시즈카 씨의 고향인 일본을 가는 것도 쉽지 않아졌죠. 그럼에도 구조를 멈추지 않는 건 6년 전에 한 사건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집 앞에 있던 노인정에서 코카스파니엘 믹스 강아지를 발견한 소장님 내외는 상태가 좋지 않은 녀석에게 안타까움을 느꼈고 밥을 조금씩 챙겨주기 시작했다고 해요. 강아지가 잘 지냈으면 하는 마음에 근처에서 강아지 여러 마리를 키우는 주민에게 보호해달라고 맡겼는데 실상은 충격적이었죠.
그래서 와이프와 같이 갔는데 처음 보고 와이프 거기 막 충격 먹어가지고.
개논자도 처음 해봤어요. でもう私もこれが何かわからなくて이거 뭐예요?って言ったら개논자 아줌마가 강아지 너무 좋아서 많이 있어요って言ったんです。でそれそうですか。
私も知らないけど、何票も知らなかったから、火事が좋아하는かいっぱいいるんだと思ったんだけど、私ちょっとおかしいなって、이상해ってずっと思ってたんです。で、何日かやって、歩いてる人に、ちょっと聞いて、ちょっと聞いてって言っ て、
응, 물어봐, 물어봐. 동네 사람들 물어봐, 물어봐.
で、歩いてる人に聞いたら、ここはケノンちゃんだよって言って、ほら、違うじゃんってなって、私もこれ初めて見た時3ミリもう持っちゃったよ。
아, 아,
もう夜寝る時にわわわわわわわって、そのなんか行きたい行きたいっていう。
아,
그렇게 아내 시즈카 씨는 개농장을 꾸준히 방문하면서 강아지들을 보살폈고
어느 날 이 아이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이 그냥 문득 들었어요. 그냥 여기서 이제 이 자리에서 우리가 키워야겠구나. 죽을 때까지 이제 그런 그냥 막연하게 이제 그렇게 키워야겠구나 했는데
허그미 쉘터의 시작은 이렇게 이뤄졌습니다. 개농장주를 4개월 넘도록 설득한 끝에 소유권 포기를 받아내 강아지들을 구조했고 노인정에서 마주쳤던 그 강아지도 지금은 일본으로 입양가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해요. 그때부터 계속된 동물 구조, 보호 활동에 이번에 장수도 만나게 된 겁니다.
H빔이 되게 길거든요. 그러니까 저쪽 끝에서 눈이 많이 오니까 눈을 피하려고 이렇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이 정도 높이니까 들어갔는데 이제 뒷걸음질 쳐서 나오기는 어려우니까 계속 이제 들어가고 들어가다가 이제 그 끝 쪽에서 이제 목이 낀 거죠.
껴버려.
あ、でもその時はさ、もう単なるじゃないとダメかなと思ったの、私。こんなのあっち見え。
다음날 아침까지 기다렸다가는 강아지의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다는 생각에 긴박하게 이뤄진 구조. 그 덕에 장수는 지금 분홍색 꽃가옷을 입고 꾸벅꾸벅 졸고 있네요.
あと鳥も이쁘고 꼬리も이쁘고。
꼬리가 조금 이제 <laughs> 유니크한 이제 꼬리.
꼬리가 진짜 풍성하네요.
そうだからやっぱ性格がいい、パーソナリティが엄청 좋아요。
장수는 철근에 목이 끼었던 경험 때문에 목 근처로 뭔가가 다가오면 뒷걸음질을 치고 목줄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요. 산책이 낯설 장수를 위해 행동 전문가 미애쌤, 윤희쌤이 나섰습니다.
어, 무서워하네? 도망가네? 그죠?
괜찮아?
이게 걸리는 게 싫은 거 자꾸 이렇게 해서 물고 막.
오늘은 장수를 위해 집중해서 걷는 연습, 그리고 목에 다가오는 감각을 둔감화시키는 교육을 해보려고 합니다. 철근 사이에 끼었던 안 좋은 경험을 즐거운 산책으로 잊게 만들어주려고 해요.
오늘 이 stick clicker라는 걸 가지고 교육을 해볼 건데요. 이게 이렇게 보면은 길이 조절도 가능하고 이 끝에 동그라미 볼이 있어서 아이들이 여기 하나에 집중해서 따라올 수 있도록 하는 clicker예요. 처음에 stick clicker를 사용하실 때 너무 길게 뽑아서 먼저 사용을 하시면 이게 봉 같은 거나 어디 트라우마 이렇게 맞은 적이 있는 친구들은 이게 굉장히 무서워서 막 도망갈 수도 있어요. 처음엔 이렇게 짧게 해서 요 끝에 먼저 간식 냄새를 붙여서 친근하게 만든 다음에 조금 조금씩 빼서 옳지! Stick clicker랑 친해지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요 stick clicker를 가지고 우리 장수랑 같이 걷는 워킹 연습도 하고 이렇게 앉는 연습에도 좀 활용을 해볼게요.
처음 해보는 훈련에 낯설어하는 장수. 그래서 보호소 친구인 누룽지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누룽지는 누군가에게 학대를 당한 건지 정확한 사연은 알 수 없지만 다리뼈가 뒤로 밀려있어 절뚝이고 있는 강아지였어요. 임보처가 없어 재활을 못하고 있지만 힘든 상황에서도 뛰어난 사회성과 총명함으로 훈련도 곧잘 따라하더라고요.
아니요, 빼버려. 손 빼버려. 그냥 룽지만.
룽지 또 할까? 룽지 할까?
아, 너무.
옳지! 장수도 해야 주는 거야.
장수 해야지 뭐.
아니, 룽지야래.
룽지 이리 와! 룽지 이리 와! 옳지!
똑똑히 봤어, 방금.
장수! 장수 이리 와!
룽지.
룽지야. 아, 장수!
싫어 말라.
싫어 마라. 룽지 이리 와! 룽지야.
표정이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옳지!
표정이 점점 안 좋은데요? 뭔가 입이 점점 슬퍼지는데?
<laughs> 장수 할 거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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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장수 해볼 거야? 오!
어?
<laughs> 장수 너무 잘했다.
왔어, 왔어.
알았어, 알았어. 장수야.
룽지 덕에 훈련에 한 발짝 더 다가선 장수. 오늘 훈련은 여기까지 하고 뛰어노는 시간도 가져봤습니다. 소장님 부부는 강아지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게 하루 2번은 운동장에 나오고 매일 산책도 시켜주고 있어요. 행복해하며 뛰놀고 있지만 사실 이 환경이 최선은 아닙니다.
네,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평생 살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1m 목줄에 묶여가지고 겨울에 얼음물 보고 있어야 되고 <clears throat> 여름엔 더워서 물 한 모금 못 먹고 막 이런 거보단 낫겠지만 이제 구조는 이제 여기가 끝이 아니고 이제 입양 가야 이제 끝나는 거지 않습니까? 여기는 아무리 좋아봤자 고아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clears throat> 구조하시는 분들 끝까지 이런 <clears throat> 어디 이제 위탁소나 보호소에 넣어서 거기서 평생 살게 할 게 아니라 여기선 이제 결코 행복한 게 아니니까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입양 많이 좀 해주셨으면 이제 감사드리겠습니다.
한겨울 말 그대로 구사일생으로 구조된 장수. 꽁꽁 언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녹인 장수는 평생 가족을 만나기 위해 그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했답니다. 소장님 부부네 보호소에서 열심히 뛰어놀기도 하고
장수, 아이 착하지요.
깨끗하게 멍빨도 하고 아직은 산책이 낯선 유기견이라 보호자와 천천히 걷는 연습도 부지런히 했답니다.
천천히. Good, yeah. 천천히. 오케이.
그 사이 장수를 보기 위해 찾아온 한 사람이 있었어요. 무려 부산에서 말이죠. 부산으로 유학을 온 한 스페인 학생. 평택에 있는 소장님네 보호소에 두 번이나 오가며 장수를 직접 만났고 결국 굳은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엄마 찬스 바르셀로나 가요. 마지막 인사.
유학 생활을 마무리하며 장수와 함께 귀국길에 오르기로 한 겁니다. 너무 기쁜 소식에 모두가 함께 모여 장수에게 잔치상도 차려주었고요. 장수를 처음 발견해 오래오래 살라는 이름까지 지어준 이모님도 이날 찾아와 장수와 마지막 인사를 나눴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작별 인사를 모두 마친 장수는 의젓하게 차도 잘 타면서 인천공항에 도착했고 그동안 장수를 사랑으로 돌봐준 소장님과 마지막 인사를 한 뒤
장수 잘 가라. 잘 가, 장수야.
평생 가족이 될 입양자와 함께 먼 비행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바르셀로나에서 장수의 근황이 도착했습니다.
내가 엄마 guapo. 장수. 단수.
서툰 외국어지만 여전히 장수는 장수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바르셀로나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떠나 해외에서 행복하게 지내는 장수의 모습 모두 여러분의 관심 덕분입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유기동물의 사연을 열심히 전달해 드릴게요. 오늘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h, a mí non faceva.